네, 어서 오십시오. 평택 원효대사 깨달음 체험관 오신 것을 환영하면서요. 제일 먼저 왼쪽에 보시면은 원효대사 초상화 걸려있는 하단부에 육백십칠 년에 태어나셔서 육백팔십육 년에 열반에 돌아가셨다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제 들어오시면 원효대사의 무애무라고 하는 그 어떤 바디랭귀지를 통해서 민중들을 교화하는 스크린에서 이제 비춰주고 있습니다.
이 복장은 무슨 복장이세요?
어, 원효대사 무애무 공연을 좀 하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원효대사와 여섯공주의 사랑이란 주제로 공연을 일 차 했었고요. 올해는 원효대사와 여섯공주의 환희라는 그런 주제로 두 번째 공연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 여섯공주로 분장하신 분이 준비를 하고 있을 텐데, 어? 여기 오시네요. 그 여섯공주를 역할을 맡으신 우리 오명아 보살님은 어, 열애 전통 무용단의 단장이시고, 그리고 십오 년 넘게 한국 전통 사찰 음식을 공부하신, 어, 적문 스님의 수제자이기도 합니다. 이 모든 창작물을 안무하시고 모든 것들을 진행하시는 또 그런 분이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요석공주와 저기 원효대사의 사-, 환희예요. 저번에는 사랑이고, 사랑을 하면은 환희를 느끼게 되잖아요. 환희가 있어야 사랑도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주제로 해서 이번에는 환희를 주제로 만든 작품입니다.
사랑은 결국은 어, 깊은 환희로서 어, 연결되고 어, 그것은 전 세계인들이 공감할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어, 정감 어린 그런 어떤 그 요소이기 때문에 어, 주한미군들도 원효대사와 요석공주의 그 사랑의 환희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흔들다 끝났습니다. 흔들다. 예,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지루박이 하나의 또 악기로서, 어, 그러면서 여기 보면은 이제 그, 예, 하트가 있어요. 어, 제가 직접 만든 건 아닌데 어떻게 소품으로 쓰다 보니까 눈에 띄어서
스님들은 그렇잖아요. 춤에 대해서. 근데 움직이시는 것만 해도 꼭 춤이라 그래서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움직일 수가 있으면 다 춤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잘하신 거예요.
계속해서 우리 평택 원효대사 깨달음 체험관에서 제삼, 제사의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우리 현대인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예, 그래서 다음에는 탄생의 기쁨, 이 승속의 신분을 초월해서 결국에는 사랑을 통해서 환희를 느끼게 되고, 그 환희는 설총이라는 새로운 생명체를 탄생하게 이릅니다. 새 생명의 탄생의 기쁨을 제 세 번째 주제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